알려졌습니다. 잠적 상태로 검찰 수사에 대비.
40km 떨어진 한 호텔입니다. 3성급인 이 호텔은 현재 정상 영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
Okay, unfortunately, the rooms are not available at this particular hotel.
But can I change my schedule?
Yes, it is all full for this month, I guess.
Really?
지난해 7월 독일에 설립된 비덱스포츠 유한 책임회사는 지난 6월 이 호텔을 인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비덱은 더블루K 등과 더불어 최순실 씨가 소유한 사실상 유령회사입니다. 이 호텔은 승마훈련차 독일로 출국한 최순실 씨와 딸 정유라 씨의 숙소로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방 20개 안팎의 호텔에는 최 씨 모녀와 함께 현지 직원 등 10여 명이 머물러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정유라 씨의 승마 훈련비, 현지 직원 인건비 등을 합치면 한 달에 1억 원 정도 들 것으로 추산됩니다. 운영자금의 출처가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최 씨 모녀가 잠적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. 유럽연합의 경우 역내 이동이 자유로워 다른 지역으로 옮겼을 경우
김치 해볼까, 김치.
않습니다. 이에 따라 검찰이 강제 수사에 나선다 해도 최 씨 모녀의 국내 소환이나
까불이도 장난치고 싶구나.
상당한 시일이 걸릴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
아빠랑 같이 할까? 아빠랑 꽈당 같이 할래?
서지영입니다.
이리 와, 아빠랑 하자.
민주당은 최순실 씨 의혹에 대한 검찰의 수사가 더디게 진행되고 있다며 오늘 대검찰청을 항의 방문했습니다. 이에 대해 새누리당은 검찰이 엄정.